자, 여기 픽업트럭 한 대가 보입니다. 현대자동차 픽업트럭인데요. 현대에 픽업이 있었나 할 정도로 굉장히 생소한 차량이죠. 이 차량의 이름은 현대의 산타크루즈로 북미에서만 판매가 되고 있는 현대의 유일한 픽업트럭 차량입니다. 산타크루즈는 2021년 북미 전용 픽업트럭으로 첫 공개가 되었으며 올해 새롭게 페이스리프트가 진행이 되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은 이 현대의 산타크루즈라고 불리는 픽업트럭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이비월드의 제이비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 구독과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자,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차종이라 하면은 픽업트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워낙 미국 땅도 넓고 적재해야 될 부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픽업트럭에 대한 수요가 높은 것 같은데요. 그렇기에 이 현대의 산타크루즈라고 하는 픽업트럭도 인기가 상당하다고 합니다. 현대와 기아는 미국이나 중국, 인도까지 시장을 넓히며 국내에서 판매하지 않은 차량들을 새롭게 선보이며 기업에 대한 가치를 글로벌적으로 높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미국 시장에서는 기아의 텔루라이드와 이번에 다룰 현대의 산타크루즈 같은 픽업트럭이 있겠죠. 이 두 차량은 국내에서 판매가 되지 않는 차량들입니다. 이 차량들을 국내로 들어온다고 하면 좋긴 하겠으나 이번에 기아에서는 내년 타스만이라는 새로운 픽업트럭을 국내로 선보인다고 예고를 했습니다. 제가 영상으로 몇 번 다루기도 했었고요. 그로 인해 이 현대 산타크루즈의 국내 출시는 더욱더 어려워진 건 사실입니다. 그래도 현대의 유일한 북미에서 판매가 되는 산타크루즈 차량을 자세하게 살펴봐야겠죠. 이번 페이스리프트로 인해 더욱 상품성이 높아졌다고 하는데요. 그러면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산타크루즈의 제원부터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디자인이 약간 현대 투싼을 닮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산타크루즈의 전장은 4970mm입니다. 역시나 픽업트럭이기에 전장은 길긴 하나 5m는 넘지 않은 픽업트럭에 비해 짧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전고는 1694mm인데요. 전고도 생각보다 낮은 수치를 보여줍니다. 전폭은 1905mm이고 축간거리는 3004mm로 3m를 넘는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휠베이스의 거리는 굉장히 넓은 차량임을 확인할 수 있겠네요. 비슷한 디자인을 가진 현대의 투싼과 함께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투싼의 전장은 4640mm입니다. 약 30cm 정도 산타크루즈가 더 길고요. 투싼의 전고는 1665mm로 4cm가 산타크루즈가 더 높고 전폭 또한 1865mm로 4cm가 더 넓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휠베이스는 산타크루즈가 워낙 길게 나왔기에 당연히 투싼보다 길 것으로 생각이 되네요.
투싼의 휠베이스는 2755mm로 3m인 산타크루즈보다 30cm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픽업트럭이기에 견인 능력과 적재 능력에 대한 수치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의 최대 견인 하중은 엔진에 따라 다르며 최소 1500kg에서 최대 2300kg까지 견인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전체적으로 현대 산타크루즈는 일반적인 픽업트럭에 비해 굉장히 크기가 작게 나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kg모빌리티의 렉스턴 스포츠를 비교를 해보자면 렉스턴 스포츠는 전장의 길이가 5m에 3000kg의 견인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쉐보레 콜라로도 차량도 비교를 해볼 수 있겠는데요. 전장의 길이는 무려 5.4m에 3500kg의 견인 능력을 가지고 있기에 굉장히 크고 강력한 픽업트럭을 선호하는 미국에서 이 산타크루즈가 살아남고 있는 게 정말 대단하다고 느껴지네요. 뭐 차량의 크기가 조금 작긴 하지만 가격적인 부분이나 이런 가성비 등이 뛰어난 부분이 있기에 살아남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으로는 엔진 성능도 살펴봐야겠죠. 산타크루즈는 2.5 가솔린 엔진에 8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2.5 가솔린 자연흡기 엔진과 2.5 가솔린 싱글 터보 엔진 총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자연흡기 엔진은 최대 출력 191마력, 최대 토크 25kgm의 수치를 보여주고, 싱글 터보 엔진은 282마력, 최대 토크 43kgm의 성능을 발휘한다고 합니다. 이제는 디자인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빨간색의 산타크루즈를 살펴볼 수 있는데요. 정말 전체적인 디자인이 전면부, 특히 전면부 디자인이 현대의 투싼과 굉장히 비슷하다는 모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헤드램프가 굉장히 투싼과 비슷하죠. 그릴 부분도 마찬가지로 헤드램프랑 굉장히 통일감 있게 이렇게 네모네모 큼지막하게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말 강렬한 인상을 보여주고 있는 전면부 디자인인데요. 차량이 또 픽업트럭이기에 이런 견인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전면부에 아주 툭 튀어나온 걸 확인할 수 있고, 측면부 디자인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차량이 약간 둥글둥글하게 생겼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이 적재적인 부분이 굉장히 좁아 보이긴 하네요. 차량이 또 굉장히 작은 차량이고 그렇기에 일반적인 픽업트럭에 비해서는 조금 작다라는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후면부 디자인도 이런 식으로 살펴볼 수 있는데요. 이 T자형 리어 램프가 조금 굉장히 큰 특징이네요. 그리고 약간 화살표로 좀 되어 있는 게 디자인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하단 이 뒷부분이 엉덩이가 살짝 들려있는 부분이 좀 느껴지고, 확실히 픽업트럭이기에 이런 식으로 밟고 올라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잘 들어가 있는 게 확인이 되네요. 완전히 측면에서 본 차량의 모습인데요. 그냥 일반적인 차량 같죠? 좀 픽업트럭 같지 않다는 느낌을 살짝 보여줍니다. 이 실내 내부 공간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커다랗네요. 적재적인 부분보다는. 그리고 전체적으로 휠베이스가 정말 넓긴 하네요. 뒤로 완전히 빠져있는 게 확인이 됩니다. 다음으로 적재 사진인데요. 이런 식으로 그냥 굉장히 평범한 그냥 렉스턴 스포츠 같은 적재 공간으로 보여줍니다. 차량 디자인도 굉장히 잘 빠져있네요. 안에 내부 공간도 살짝 짧긴 하네요. 이 앞뒤 간격이 정말로 짧긴 합니다.
최대 2300, 최소 1500kg까지 적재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낮고 좁은 모습을 좀 보여주네요. 그리고 이거는 커버가 있는데 옵션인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깔끔한 커버가 들어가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차량의 인테리어인데요. 그냥 일반적인 투싼, 현대 투싼과 같은 비슷한 실내 내부 공간을 보여줍니다. 12.3인치 크기의 디지털 계기판과 이 센터 디스플레이로 하나가 이어지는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로 탑재가 되어 있고, 인터페이스 이런 기술적인 부분은 현대자동차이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들은 굉장히 잘 들어가 있겠죠. 근데 이 핸들 부분이 조금 신기하네요. 이번에 확실히 페이스리프트가 되어 나온 현대자동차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그랜저 같은 이런 핸들 모습을 살짝 보여줍니다. 핸들 두께도 굉장히 두꺼운 것 같고 여기에 불빛이 들어오죠. 요즘 현대차는 현대 마크가 없어지고 이런 점선 같은 디자인으로 생긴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뭐 시동 거는 방식이나 공조장치 이런 부분들은 기존 현대랑 굉장히 동일하네요. 비행기 핸들 같은 이런 기어 방식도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2열 공간인데요. 제가 콜로라도 차량을 한번 타본 적이 있는데 2열 공간이 굉장히 좁고 등받이가 굉장히 90도였습니다. 그러나 이 차량은 실내 내부 공간적인 부분은 괜찮아 보이는데 등받이는 살짝 약간 경사가 좀 가파르긴 하네요. 그래도 나름 굉장히 넓은 2열 공간의 모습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뭐 2열 공간에 대한 부분은 타봐야 알긴 하겠지만 워낙 차량이 작게 나왔기 때문에 이 내부 공간은 조금 좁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들긴 합니다. 보조석 대시보드 쪽에는 이런 수납 공간도 따로 보여지네요. 확실히 요즘 차량답게 C타입 충전기 두 개에다가 무선 충전기 할 수 있는 부분도 더 개선이 되어서 페이스리프트가 되어 출시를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산타크루즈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왔습니다. 차량 디자인부터 보이죠? 2690달러부터 시작을 한다는데 이게 한화로 환산을 해보자면은 3000 중반대 가격으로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뭐 그렇게 저렴한 차량은 아니지만 그래도 픽업트럭 차량에 비해서는 나름 가성비 좋게 나온 차량임을 확인할 수 있겠네요. 콜로라도나 이런 차들이 비싸기 때문에 이 차량이 좀 저렴해 보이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영상으로 좀 보여주는데요. 여기 roof rack이 조금 들어간 산타크루즈 모양으로 보이는데 이렇게 약간 후방 측면 사선에서 바라보는 게 앞에 부분이 굉장히 둥글고 이런 부분이 굉장히 깔끔하게 처리가 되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여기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정말 리어 램프만 있으니까 굉장히 깔끔하네요, 차량이. 적재에 대한 부분도 보여주죠. 여기 닫을 수 있는 그런 것도 보이고 안에 뭐 그물 같은 것도 설치를 해가지고 적재가 흔들리지 않게 그런 모습도 보여주고, 실내 내부 공간에는 이런 식으로 고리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안에도 또 따로 있겠죠. 확실히 적재적인 부분에 굉장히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는 차량인 것 같네요. 여기는 뭐 여는 부분이 보이는데 충전기 부분이 보이겠죠? 차량이 전기 차량은 아닌데 이 부분에서 뭐 충전할 수 있게 해주는 부분이 보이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열리네요. 열려서 그냥 간단한 물건 트렁크처럼 사용을 할 수 있겠습니다. 저 부분들을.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다 올라갈 수 있는 발판 부분이 되겠죠. 여기도 깨알같이 사이드로 다 빠지고, 전면부 디자인은 이런 식으로 보니까 헤드라이트가 안 켜져 있으니까 정말 투싼 같은 디자인을 확인할 수 있겠네요.
그냥 투싼이라고 해도 믿겠습니다. 전면부에서 보면은 약간 투싼 픽업트럭의 느낌이 살짝 드네요. 자, 실내 공간은 아까 봤다시피 동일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근데 이 내비게이션이 살짝 아까 봤던 건 파노라마 디자인이었는데 이 차량은 22년도 산타크루즈 디자인이라 그런 것 같습니다. 요거에서 새롭게 페이스리프트가 된 게 제가 이번에 살펴본 차량이죠. 이제 구형 산타크루즈라 하겠죠. 그렇게 큰 디자인 변화는 없어 보이긴 합니다. 그릴적인 부분에서 이런 부분들이 디자인이 살짝 변경이 된 것 같고, 전체적으로 엔진이나 이런 성능적인 부분들이 조금 변경이 되어 페이스리프트가 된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림은 총 5가지로 나눠지는데요. 2600만원 트림부터 최대 XRT라는 트림까지 41,320달러까지 굉장히 두 배가 뛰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차량이 좀 비싸긴 합니다, 생각보다. 그리고 캠핑적인 모습을 좀 보여주네요. 확실히 픽업트럭을 선호하는 나라하고 캠핑을 하는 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차량으로도 요 캠핑을 하는 모습을 좀 연출한 게 보여집니다. 여기 위에 설치하는 게 아니라 픽업 공간에 따로 roof rack을 설치해서 루프탑 텐트를 설치한 게 보여지죠. 밑에는 적재를 하고 또 위에는 잠을 잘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는 것처럼 더크바이크라는 걸 또 설치, 이런 식으로 적재를 하는 게 보여지네요. 진짜 미국에서 보는 그런 픽업트럭 차량 치고는 굉장히 작은 사이즈로 보여지긴 합니다. 그래도 나름 잘 씻는 모습이 보여지고 확실히 짧긴 하네요. 트럭이 문이 안 닫히는 걸 보면은. 그리고 대한민국에 이 차량이 출시를 하게 된다면 자전거를 즐기는 분이 많기 때문에 픽업트럭에 자전거 적재하는 용도로 많이 사용을 할 텐데 앞바퀴가 조금 나와 있네요. 여기 고정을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차량 적재 부분은 굉장히 좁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 기아의 타스만이 새로 나온다고 하죠. 기아의 타스만은 굉장히 차량 자체가 크고 이 픽업적인 공간에서도 제가 한번 살펴봤는데 땔감 같은 걸 굉장히 많이 넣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넓고 무거운 견인 능력을 보여주는데 이 차량은 굉장히 협소한 공간을 보여주니까 좀 이런 부분에서는 굉장한 단점이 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차량이 또 픽업트럭 차량이고 오프로드적인 성능을 보여줍니다. 사륜구동 기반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오프로드적인 성능은 더할 나위 없겠죠. 차량의 디자인을 다시 한번 보면은 굉장히 픽업적인 부분은 깔끔하긴 하나 적재적인 부분이 굉장히 좁기 때문에 호불호가 많이 갈릴 거라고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리고 현대의 스마트 센서, 이런 안정적인 ADAS 이런 기능들이 탑재가 되어 있겠죠. 이 지금 페이지, 2024년 산타크루즈 맞네요. 그러면은 페이스리프트가 되어 최고급 성능을 보여주는 부분들로 보여지겠죠. 사각지대 충돌 방지 지원, 후측방 추돌 방지, 이런 아주 고급적인 안정적인 기능도 이 차량에 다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북미 시장에서만 판매가 되고 있는 현대의 산타크루즈라고 하는 유일한 픽업트럭 차량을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전체적인 가격은 3천만원대 중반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 차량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굉장히 전장이 작고 차량 자체가 크기가 작고 견인 능력도 굉장히 낮다는 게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으나, 가격적인 부분에서는 다른 픽업트럭에 비해 굉장히 저렴하기에 그런 부분에서는 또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이 국내 출시가 됐으면 좋긴 하겠지만 이번에 기아의 타스만이라는 차량도 새롭게 픽업트럭으로 나오게 되고 또 kg모빌리티에서는 토레스 픽업트럭도 내년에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국내 픽업트럭 시장에 대한 열기는 굉장히 뜨거워질 것 같으나 그만큼 굉장히 새로운 차들이 많이 나오고 그리고 국내에서 특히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렉스턴 스포츠 차량이 있기 때문에 현대의 산타크루즈 차량이 나오더라도 그만큼 인기를 많이 차지할 수 있을까라는 궁금증이 들게 하는 차량이네요. 그러면 이 현대의 산타크루즈에 대한 소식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